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우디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리스트 보면서 천천히 안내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모든 공식 딜러분들이 이제 제휴가 돼 있고, 어, 아우디 같은 경우에 총 다섯 군데의 딜러사가 있습니다. 이 딜러사마다 당연히 프로모션이나 재고나 구매 조건이 다 다르고요. 지금 보시는 이제 재고 리스트는 어, 이제 그 다섯 군데 어, 이제 딜러사 중에서 한 군데 재고 리스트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이거 온라인상으로 어, 공개할 수 있는 부분이 조금 제한적이다 보니까 일부분만 공개해 드릴 수가 있고, 지금 보시는 재고 리스트 외에 어, 네 군데의 딜러사의 재고 리스트가 또 있는데 어, 그런 건 이제 문의 주시면 저희 공식 딜러분들께서 어, 직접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. 일단 원하시는 재고 나왔을 때 정지화면으로 천천히 봐주시고요. 지금 조건들도 다 다르고, 그리고 이제 공식적인 프로모션 외에 추가적인 프로모션 이런 게 이제 거의 다 이제 차이가 나고, 그거에 따라서 이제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어 이제 그 어디로 계약할지 이제 정하시는 게 달라질 텐데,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온라인상으로 공개하기가 약간 어렵습니다. 왜냐면 어 이제 공식 딜러분들은 사실 온라인상으로 그런 추가적인 조건을 얘기하는 것 자체가 어 얘기를 하면 바로 그냥 제재가 들어와 버리기 때문에 어 얘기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다. 그런 건 이제 문의를 주셔야 어 최대한으로 할 수 있는 할인 금액이나 이런 조건들을 어 얘기해 드릴 수가 있으니까요. 그런 거 문의를 주시고, 지금 딜러사별로 이제 주력 차종들이 다 다르고, 그 주력, 주력 차종으로 했을 때 이제 프로모션이 다른 딜러사보다 좋은 딜러사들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거는 또 차종에 따라서 다 다르기 때문에 어 문의를 주시면 저희 딜러분들이 어 견적을 드릴 테니까 그런 거 한번 비교해 보시고 안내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수입차 유통구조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. 일단 보시면 가장 위에 이 코리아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배정되는 재고들이 각 딜러사로 이렇게 내려가게 돼 있고, 각 딜러사에서 이제 프로모션이라든지 warranty 연장이라든지 구매 혜택들을 이렇게 판매 전략으로 만들어서 매달 다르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딜러사들의 정보를 규합해서 판매하는 것이 이 중간에 있는 에이전시 업체나 프리랜서 딜러, 플랫폼 업체들입니다. 근데 고객님들은 이 딜러사별로 직접 알아보는 게 조금 귀찮기 때문에 대부분 이 중간 업체를 통해서 각 딜러사의 정보를 알아보시려고 하십니다. 그리고 이 중간에 이제 판매 업체들이 광고 업체에 의뢰해서 채널 자체를 운영을 한다든지 광고 영상을 만들어서 문의를 받게 되는데요. 문제는 이 광고 업체가 유튜브를 너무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시청하는 거의 대부분의 영상물들이 바로 이 광고 업체에서 만든 영상물이라는 겁니다. 높은 프로모션으로 이제 고객을 집중시키고 마치 딜러인 척 연기자들이 출연을 해서 고객님들을 현혹시키는 말들을 많이 합니다. 더 중요한 건 이 광고 업체들은 당연히 광고주에게 가장 유리한 쪽으로 정보를 만들어서 고객에게 전달을 하거나 과장된 프로모션 견적을 안내를 한다는 겁니다. 그리고 이 고객님들이 대부분 상담을 하게 된 이 중간 업체들은 본인들이 판매했을 때 가장 유리한 쪽으로 계약을 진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만약에 A 딜러사로 판매했을 때 오십만 원이 남고 B 딜러사로 판매했을 때 백만 원이 남는다면 당연히 재고 정보나 프로모션들을 어, 조금 다르게 전달을 해서 백만 원이 남는 딜러사로 유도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공식 딜러와 상담을 통해서 어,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저희 채널은 제휴, 제휴되어 있는 모든 딜러사 분들이 어, 공식 딜러분들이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고 문의 주시면 저희 공식 딜러분들이 직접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. 네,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이 상담 폼을 어, 상세히 남겨주시면 저희 공식 딜러분들께서 어, 정확한 어, 견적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